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상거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조금 특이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언약궤를 좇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언약궤를 어떻게 쫓아가야 될까라고 생각하면 최대한 가까이 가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여기 말씀에서는 그 사이 상거가, 상거라고 하는 것은 둘 사이의 거리를 말합니다. 언약궤와 이스라엘 민족 사이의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이천 규빗, 규빗이라고 하는 단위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가 규빗입니다. 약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보통 이제 성경에서 설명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천 규빗이면 몇 미터냐? 구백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언약궤하고 거리를 구백 미터, 거의 일 킬로미터 가까이 떨어져서 따라가라. 그러면서 덧붙이시기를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아니, 바짝 붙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무려 구백 미터나 가까이 하지 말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을까? 첫 번째 물리적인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만약에 언약궤가 있는데 바짝 붙어서 가면요, 뒷사람은 잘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어, 여러 사람이 보기가 힘들어지겠죠. 그러니까 거리를, 거리를 좀 두는 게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 강당에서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왜 강대상에 있는 저하고 맨 앞자리하고 거리가 좀 떨어져 있을까요? 고개 아플까 봐? <laughs> 뭐 그것도 일단 이유는 됩니다. 그런데 어디를 보나 일부러 좀 떨어뜨려 놓잖아요. 청중이 있을 때는 약간 거리를 떨어뜨리는 이유가 여러 사람이 더 집중하기가 쉬우라고, 바라보기 쉬우라고, 그러한 의미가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언약궤를 옮길 때에는 제사장들이, 고핫 자손 중에서 제사장들이나 고핫 자손 중에 일부가 언약궤를 어깨에다가 맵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의 어깨에 매는 채가, 이 막대기가 언약궤 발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발부터 언약궤 높이 위까지가 최소한 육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그 위에 천사의 모습으로 시은좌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건 규격이 안 나와 있는데 그래도 비슷하다라고 보면은 그게 한 일 점 삼 미터.
어깨 위에 일 점 삼 미터 올려놨으니까 이제 삼 미터는 좀 안 되고 이 미터 오십 근처의 높이로 이제 금으로 뒤덮여 있는 언약궤가 구백 미터 앞에서 걸어가는 겁니다. 햇볕이 비칠 때 얼마나 빛이 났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높이 어깨 위에 높여져 있는 언약궤를 보면서 온 이스라엘이 따라갔겠구나라는 것을 그려볼 수가 있죠. 그래서 구백 미터 정도 떨어뜨리는, 상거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겠구나. 그게 물리적인 이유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 숫자가 한둘이 아니잖아요. 육십만 장정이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 많은 인원들이 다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기는 힘들었겠죠. 그래서 결국은 앞사람 보고 따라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거라는 것이 추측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천 규빗쯤 떨어지게 하셨을까? 상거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이유일까 생각해 보면 그 속에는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도 틀림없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합니다. 임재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보여주시는 자리, 함께하는 자리, 그런 의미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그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대할 때에 우리가 어떠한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냐라고 하는 것을 이 형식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 가까이 하지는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적당히 따르라라고 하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 일정한 거리를 두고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우선 떠올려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뜻한다고 했으니까 하나님을 대할 때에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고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을 대할 때에 친구처럼 대하면 안 되겠죠. 사장님을 대할 때에 동료처럼 대하면 안 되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대할 때도 하나님답게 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거리를 안 정해 주셨다라고 한다면요, 서로 가까이 가려고 애쓰다가 언약궤를 만지고 붙들고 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언약궤를 만지면 사람이 죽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벽하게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직접 가까이 나아갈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이 언약궤를 따르라는 말씀을 하기 전에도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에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출애굽기부터 한번 찾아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시는 모습이 출애굽기 십구 장입니다. 십구 장 십팔 절, 백십이 페이지입니다. 구약 백십이 페이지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나타나셨습니다. 임재가 있었죠. 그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음성이 들려오는 자리, 하나님의 임재가 하는 자리, 그러니까 언약궤하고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때의 주의사항이 이십일 절이에요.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신칙하라. 신칙이라는 건 거듭 말해서 주의시켜라, 그런 뜻입니다. 백성이 돌파하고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가까이 와가지고 하나님 보려고 하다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도 예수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느니라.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맨눈으로 볼 수도 없죠. 그래서 이십이 절도 이어집니다. 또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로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돌격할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충돌해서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자리에 사람들이 함부로 가까이 갈 수는 없다. 심지어 제사장들조차도 성결케 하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다. 하나님은 그만큼 거룩하신 분이고 두려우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릴 때에도 지켜야 될 것들이 많았죠. 레위기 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다음에 레위기, 레위기 십 장 일 절.
레위기 십 장 일 절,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이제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분향을 먼저 하는데, 이 분향할 때에 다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분향을 했대요. 하나님이 명하신 불은 뭐냐? 민수기에 보면은 번제단에 불을 가져다가 분향을 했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가져다가 분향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정해준 것을 무시한 거죠. 그리고 자기들이 정한 불 가지고 자기들 생각대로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린 겁니다. 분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어요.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 절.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하나님의 불이 나타나서요, 태워 죽였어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 분향하다가 죽은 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하셨느냐? 삼 절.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고 온 백성 앞에 내가 영광을 얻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아들이 죽었지만 통곡할 수도 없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중에 거룩하다 함을 얻겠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야 되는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손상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명하시지 않은 방법으로 분향을 했습니다. 이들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규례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 방법대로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끔찍한 죽음을 당했어요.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기 때문에, 거룩함을 훼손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정하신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이나 종교적인 형식을 가지고 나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저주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번제단은 죄의 사함을 받기 위해서 양이나 염소를 불태우는 곳이 번제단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대가가 지불이 돼서 사람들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되는 자리, 그 번제단의 불을 가지고 분향을 해라 라고 하는 건 뭐냐면 죄사함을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피 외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없다. 인간의 어떠한 열심이나 종교적인 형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 방법은 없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오전에 아까 새신자 말씀, 이삭부 말씀 시간에 또 말씀드렸지만 마지막 시대의 기독교의 위험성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죄사함 없는 구원, 지옥 없는 천국을 말하게 될 거다. 그런데 요즘 너무 많은 교회에서 죄사함 없는 구원에 대해서, 지옥 없는 천국에 대해서 교회인데 오히려 예수님이 주인공이 아닌 그러한 교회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말씀 앞에서 바른 믿음을 갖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후에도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있어요. 언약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한테 빼앗겼던 적이 있습니다. 언약궤를 수단으로 쓰려고 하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겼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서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한 번도 수레를 끌어보지 않은 암소 두 마리, 그것도 새끼 난 지 얼마 안 돼서 젖이 퉁퉁 부은 부른 그 암소 두 마리에게 새로운 마차를, 새로운 수레를 매게 했어요. 요즘이야 베어링이 잘 돼 있어서 바퀴가 잘 굴러가지만 옛날에는 새 수레라고 하면은 뻑뻑해가지고 잘 굴러가지도 않는 겁니다. 거기에 언약궤를 실어서 보냈어요. 그랬더니 기가 막히게 제사장들이 모여있는 마을인 벧세메스까지 울면서 암소들이 그 언약궤를 끌어다가 가져갑니다. 그런데 그곳 벧세메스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느냐? 사무엘상 육 장입니다. 구약 사백십칠 페이지 사무엘상 육 장 십구 절. 육 장 십구 절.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고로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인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애곡하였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요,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거예요. 그 얘기는 시은좌, 이 천사들의 상을 치우고 그 속을 들여다봤다, 그 얘기입니다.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라고 하셨고 들여다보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것을 겁도 없이 들여다봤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벧세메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벧세메스라고 하는 성은 도피성으로 하나님께서 유대인 중에서도 레위지파 그 중에 제사장들에게 나눠준 성읍이 벧세메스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의 후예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언약궤를 들여다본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다가 오만 칠십 명이라고도 돼 있고, 특이한 건 괄호가 쳐져 있죠. 오만. 그러면서 이 주석이 없는 성경의 경우에는 옆에 표시가 있습니다. 다른 번역본에는 없음. 어떤 분은 이것 때문에 한글 번역 성경이 잘못됐다 막 이렇게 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해입니다. 다른 번역본에는, 다른 사본에는 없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성경의 원본은 지금 사라졌습니다. 사본들이 충분히 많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그 사본들을 종합해서 원본의 모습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한글 성경을 번역을 할 때에는 그러한 여러 사본들을 종합을 해서 가장 확실한 번역을 만들려고 애를 썼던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일부 사본에 오만이라고 하는 숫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본에는 오만이라는 숫자가 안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에 여러분이 번역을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안 해봐서 모르죠. 영어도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히브리어를. 근데 번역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통은 그냥 다수의 것을 갖다가 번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오만을 빼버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글 번역을 하신 분들이 정직하게 어떻게 하셨냐면 성경에 공통적으로 다 똑같은데 어? 이 사본에는 오만이란 숫자가 더 있네? 그러면서 그거는 괄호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사본에는 없고 일부 사본에 있는 건데 이거는 일부 사본에 있는 거라는 걸 참고하세요 라고 하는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글 번역본이 정말 잘된 성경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분은 질문을 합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성경 사본들이 서로 다를 수가 있느냐? 원본의 오류가 아닙니다. 복사해서, 그러니까 받아 적은 거잖아요. 옮겨 쓴 겁니다. 그런데 옮겨 쓰는 가운데에 일부 일부 성경 사본에 잘못된 표시가 들어있는데 다른 사본하고 비교해 보면 아, 이게 더해진 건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정확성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벧세메스 사람들이 깨뜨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죽은 겁니다. 언약궤를 만지거나 언약궤를 들여다보거나 그러면 죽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상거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죠. 심지어 다윗의 시대에도 비슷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이제 벧세메스에 도착한 이 언약궤를 다윗 성으로 옮겨옵니다. 그런데 옮겨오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무엘 하 육 장도 보겠습니다. 사백칠십일 페이지. 사무엘하 육 장 삼 절. 삼 절 말씀. 저희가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야효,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수레에다가 언약궤를 싣고 다윗성으로 옮겨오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설명드렸죠. 언약궤는 수레에 싣고 옮겨야 돼요? 제사장들이 어깨에 매야 돼요? 어깨에 매야 돼요. 그런데 수레에 싣고 왔습니다. 이유가 뭐냐? 블레셋에서 돌아올 때에 수레에다가 싣고 옮겼거든요. 그 경험입니다. 그 기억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었나, 예전에 어떻게 했었나, 남들이 어떻게 하나, 이걸 쳐다본 거예요. 그러니 벌써 문제가 있죠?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사무엘하 육 장 칠 절, 아, 육 절입니다. 육 절. 저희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뜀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소가 수레를 끌고 가다가 뛰는 겁니다. 소가 뛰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뛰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하신 겁니다. 그랬더니 당연히 수레에 실려있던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웃사가 손을 들어서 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하고 탁 잡았어요. 어떻게 됐느냐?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붙잡고 즉사했어요. 아니, 떨어지는 거 붙잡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만지지 마라. 그런데 그걸 만진 거예요. 그런데 왜 웃사는 언약궤를 겁도 없이 손으로 만졌을까? 이게 문제입니다. 웃사는요, 태어났을 때부터 자기 집에 이 언약궤가 있는 걸 보고 자랐어요. 실제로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오기까지, 블레셋에서 돌아온 뒤에 다윗성으로 옮겨지기까지의 기간이 약 칠십 년입니다. 웃사는 청년이었을 겁니다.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태어날 때부터 늘 집에 금으로 된 언약궤가 있었어요. 아버지가 경고했을 겁니다. 저건 만지면 안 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접근해서는 안 돼. 조심해야 돼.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늘 그 자리에 있는 걸 보고 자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의 임재는 잊어버리고 멋진 금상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잡은 겁니다. 익숙함은 경멸을 낳는다라는 말을 합니다. 처음에는 긴장하고 조심하다가요, 익숙해지면 너무 쉽게 생각해요. 경멸하는 마음이 틈을 타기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어떠한 태도로 섬겨야 될지 그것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붙잡은 행동으로 나온 거고 그 자리에서 죽는 재앙을 당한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대할 때에는 가까이 가서는 안 돼요. 상거가 이천 규빗쯤 되게하고 거리를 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정한 방법대로 해야 됩니다. 제사장들이 어깨에 매라고 했는데 수레에 실었습니다. 그것도 인간의 경험, 인간의 생각, 남들이 어떻게 하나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세웠기 때문에 애초부터 문제가 있었죠. 결국은 그날 다윗성까지 못 올려요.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약궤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죄 많은 인간이 함부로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나 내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도 된다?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할 때는 하나님께 합당한 태도로 하나님의 정하신 방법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대해야지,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게 되면 거룩하신 그분의 공의에 의해서 결국은 재앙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